배추의 좋은 효능? 안녕. 오늘은 우리 주방에 항상 있는 배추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 배추가 그냥 김치 만드는 재료로만 알고 있었다면 오늘 충격받을지도 몰라. 첫째로, 배추는 다이어트에 진짜 좋아. 수분이 많고 칼로리가 낮아서 배부르게 먹어도 부담이 없어. 다이어트 홈런이야. 둘째로, 배추에는 비타민C가 풍부해. 겨울철 감기 예방엔 배추가 딱이야. 이젠 배추국으로 건강 챙기자. 셋째, 배추는 소화를 돕는데 최고야. 섬유질이 많아서 변비에도 꿀이야. 와, 정말 만능 채소 아닌가? 마지막으로 배추는 항암 효과도 있다는 사실. 암세포 억제하는데 도움을 준다고 해. 진짜 대박! 이렇게 좋은 배추. 이제 더 사랑할 이유 충분하지? 그 다음에 배추랑 같이 먹으면 좋은 음식 4가지를 소개해줄게. 배추 좋아하는 사람들은 꼭 봐줘. 첫 번째는 삼겹살. 삼겹살에 배추쌈 한번 싸먹으면 진짜 맛있지. 깔끔하고 상큼하니까 기름기도 딱 잡아줘. 삼겹살 먹을 때 배추쌈 필수지. 두 번째는 된장찌개. 배추 자체가 약간 단맛이 있어서 된장찌개에 넣으면 국물이 훨씬 깊고 맛있어져. 한 숟가락 떠먹으면 진짜 행복해져. 세 번째는 김치볶음밥. 김치랑 배추 같이 볶으면 아삭아삭한 식감이 만들어져. 달걀 후라이 올려서 한 입 가득 먹으면 끝내줘. 마지막으로 배추전. 배추에 밀가루 반죽 살짝 묻혀서 부치면 간단하고 맛있어. 간장 찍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지. 이렇게 배추랑 같이 먹으면 맛있는 음식들 집에서 한번 해봐. 배추의 새로운 매력을 발견할 거야. 좋아요와 구독 부탁해.